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재테크 1위인 한국춘란 산사람입니다. 자, 왜 재테크의 1위냐면은 지금 이게 입변발이 단엽에 호가 들어가 있습니다. 합성호가 들어가 있는데 이 지금 한 촉이 요 옆에 보면 쫓겨난 거 보이지? 요 신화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게 12월 달이 되면 다 커버립니다. 그러면 한 촉이 두 촉이 되는 거지. 정식이 되기 때문에 그 어떤 재테크도 못 따라오는 겁니다. 자, 와, 기분 좋습니다. 아주 멋지게 올해는 중투로 터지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러고 재테크라는 것은 내가 이 일을 안 해도, 내가 여행을 가든 다른 일을 해도 이 난초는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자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떤 재테크도 못 따라오는 겁니다. 난초가 최고입니다. 감사합니다.